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펜더 에릭 클랩턴 시그니처 모델 블랙키 모델입니다. 뭐 블랙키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명기 기타죠. 이게 지금 그 custom shop이나 뭐 저기 이 contemporary 모델 뭐 이렇게 비교해봐도 나무 목재 차이 빼고는 뭐 톤 자체는 거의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블랙키 모델 중에서는 뭐 가장 많이 very popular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네, EC black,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 Noiseless 픽업 3방에 5의 스위치, one volume two tone인데 여기 지금 TBX 부스터 컨트롤 달려 있어갖고 clean도 굉장히 선명하지만 뭐 중저음대, 뭐 드라이브 톤까지 모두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뭐 에릭 클랩턴 옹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딱인 그런 기타가 되겠네요. 네, 뒷면도 검둥색 finish가 되어 있고요. Quarter sawn maple neck에 빈티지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아주 뭐 중저음, 뭐 스펙, 뭐 사운드, 뭐 더 이상의 기타가 없는 에릭 클랩턴 명기 블랙키 모델이 되겠습니다.